원선생입니다. 오늘은 서강대학교 이천이십일 년도 어, 편입영어 기출문제 중에서 어, 빈칸 추론, 즉 논리 완성 문제 혹은 어, 문장 완성형 문제를 어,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강대학교 십일 번 문제에 보시면 Choose the best set of words라고 되어 있죠. 어, 이것은 to blank가 되겠는데요. 이 to blank 중에서 첫 번째 보시면 There are many institutional mechanisms. 어, 많은 어, 제도적인 어, 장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많은 제도적 장치가 있습니다. 즉 여기서 우리는 많은 제도적 장치를 보게 되는데 여기에 such as가 어떤 의미냐면 such A as B 이렇게 돼 있거나 혹은 A such as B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A, 이 such as의 뜻은 like의 뜻으로 뭐뭐와 같은 그런 뜻입니다. 결국 A와 B는 같아야 한다는 것이고요. A와 B는 같아야 한다는 걸 의미하게 되죠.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어, 앞에 있는 음, 앞에 있는 이 mechanism이라고 하는 어, there are many institutional mechanism 할 때 이 mechanism은 어, 뒤쪽에 있는 어, 즉 다시 말해 뒤쪽에 있는 요 빈칸에 같은 단어가 나올 거라는 것을 기, 기대해야 되겠고요. A, B, C, D에서 보시면 어, 우리가 어, 장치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어, C번에 보면 framework라는 말이 있는데요. 구조, 틀, 어, 이런 느낌의 에, 것이 될 수 있어서 어, such as legal and regulatory 어, 법적이면서도 규제를 하는 장치, 틀, 구조 이런 뜻으로 어, frameworks가 적절하겠고요. 뒤편에 보면 이 규제는 이 규제를 하는 어, 틀, 어, 장치는 that 여기서부터 형용사절 나갑니다. 여기까지 prevent the emergence of agro-industrial monopolies. 어, 무엇을 막으려고 하냐 하면은 출현을 막으려고 합니다. Emergence of agro-industrial monopolies. 농업과 공업의, 농공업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농공업의 monopolies, 독점의 출현을 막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농공업의 독점 출현에 대해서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법과 규제의 장치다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 요 밑에 보시면 these가 있는데 요 these는 누구를 받는 거냐면 앞에 있는 요 mechanism, 다시 말해 framework라고 했던 요 빈칸에서 대명사로 여기에 these를 받아준 거거든요. 그렇다면 이것들은, 즉 이 장치들은 뭘 포함하냐면 앞에서 단서를 여기 legal and regulatory로 잡아야 되겠죠. 이 장치들은 뭘 포함하냐면 바로 규제하는 것을 포함하겠죠. 그래서 농 어, agricultural pesticide, 농업의 상, 살충제의 규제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게 바로 이 구조와 장치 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legal and regulatory로 잡을 수 있는 답이 B번의 regulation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아, 우리 편입 영어에 나오는 어, 논리, 빈칸 추론, 어, 문장 완성형 문제는 이렇게 단서를 가지고 어, such as가 직진이기 때문에 같은 말이 나오게 되어 있죠. 단서 메커니즘이 빈칸 A의 메커니즘과 똑같은 단어를 찾으니까 framework가 나오고요. 그 framework를 these로 받았으니까 이것은 당연히 legal and regulatory를 포함하고 있겠죠. 이러한 단서 찾기와 연결사를 가지고 방향을 설정해서 푸는 것이 바로 편입 영어에 나오는 어, 논리 혹은 어, 문장 완성형 문제를 풀어가는 어, 핵심적인 방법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